네, 삼백사십칠 번. 여덟 개의 점 중에서 세 개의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들 중에 하나를 택한대요. 그럼 전체는 일단 삼각형의 개수를 구해야 되니까 여덟 개의 점 중에 세 개를 고르는데 이 세 개의 점 중에 세 개를 고르는 걸 빼주면 오십육 빼기 일이니까 오십오죠. 이때 사건 직각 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확률. 만약 이 점과 이 점, 이제 지름이죠. 지름의 양 끝을 포함한다면 이 네 개의 점 중에, 이 다섯 개의 점 중에서 어떤 것을 골라도 직각 삼각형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가 나오는데 이거 말고 지금 육 등분을 하고 있어요. 호를 육 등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각도 하나하나가 삼십 도가 되죠. 그래서 만약 이 점을 포함한다면 이렇게 만들거나 이렇게 만들거나 이렇게 만들거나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네 개. 따라서 오십오분의 구가 P분의 Q가 되겠죠. 그럼 P 더하기 Q는 육십사네요. 육십사. 네, 삼백사십팔 번. 열 개의 점이 있는데 삼각형을 만든대요. 그럼 전체는 열 개 중에 세 개를 고르는 거니까 백이십까지가 되는데 사건 만들어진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의 확률. 예를 들어 이 점이 이등변 삼각형의 제일 높은 꼭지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거나 이렇게 만들거나 이렇게 만들거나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한 꼭지점당 네 개씩 만들 수 있는데 꼭지점으로 할 수 있는 게 열 개가 있겠죠. 그러면 사십 개다. 그래서 백이십분의 사십이니까 확률은 삼분의 일. 네, 삼백사십구 번. 이것도 앞부분까지는 똑같네요. 이렇게 열 개, 열 개의 점으로 이루어진 삼각형을 만드는데 이번에는 둔각 삼각형을 만드는 확률을 구하래요. 이거는 답지에 있는 풀이가 상당히 이해하기 쉽게 나와 있기 때문에 답지를 기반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전체는 십 씨 삼이 맞죠? 열 개 중에 세 개를 고르면 그 삼각형이 되니까. 그래, 전체가 백이십이에요. 근데 둔각 삼각형을 만드는 경우 일 번 이웃한 세 개의 점으로 둔각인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경우, 이런 경우죠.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 그러면 이제 점의 개수만큼 삼각형이 나오겠죠. 그래서 열 개. 두 번째는 두 개, 두 번, 그 점이 두 번씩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두 번 단위로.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엔 이렇게, 그 다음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것도 점이 열 개니까 열 개가 나오겠죠. 삼각형이. 마지막으로 이웃한 두 개의 점과 이웃하지 않는 한 점으로 만들어지는 경우. 그러면 이웃한 두 개의 점은 한 변을 이룬다고 했을 때 이 변을 기준으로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둔각 삼각형이 되죠. 만약 이렇게 된다면 이 상황에서 이렇게 된다면 이게 원의 지름이기 때문에 직각삼각형이 되죠. 그래서 이 변을 한 변으로 하는 둔각삼각형의 개수는 네 개인데 변으로 쓸 수 있는, 그러니까 이웃한 두 개의 점을 만드는 방법이 열 가지가 있죠. 그래서 둔각삼각형의 개수는 사십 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전체 백이십 가지 중에서 십 더하기 십 더하기 사십, 육십을 풀면 정답은 이분의 일이 나오죠. 이분의 일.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네, 삼백오십 번. 어, 이런 상황이래요. 그리고 이 점 사이의 거리가 일이고 이 높이도 이 두 직선 사이의 거리도 일이라네요. 자, 그러면 일곱 개의 점 중에 세 개를 택하여 선분을 이룰 때 삼각형이 될 확률. 그러면 전체는 일곱 개의 점 중에서 세 개의 점을 택하는 거죠. 그러면 삼십오 가지. 이때 사건, 삼각형이 될 확률. 여사건으로 구해야겠죠? 삼각형이 되지 않을 확률. 어떻게 하냐면 이 세 개의 점 중에서 세 개를 고르던가 네 개의 점 중에서 세 개를 고르면 되죠. 그럼 다섯 개. 그래서 삼각형이 될 확률은 삼십오분의 삼십오 빼기 오니까 칠분의 육이 되겠네요. 칠분의 육. 자, 이 번. 삼각형들 중 하나를 택할 때 여기서 지금 삼각형이 삼십 개가 나왔죠. 삼십 개. 전체는 삼십 개다. 네, 사건. 넓이가 일이다. 그러니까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지금 높이가 무조건 일이잖아요. 이게 일이다. 그럼 밑변이 이가 나오도록 하라는 거겠네. 밑변이 이. 그러면 밑변이 이인 삼각형을 만드는 경우 L에서 밑변이 이인 거 만드는 경우 무조건 밑변 이거 이거를 해서 밑변이 이가 되겠죠. 이 점, 이 점. 그러면 M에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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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니까 네 가지 더하기 M에서 밑변이 이인 이도로, 이가 되도록 만드는 경우는 이렇게 고르던가 이렇게 고르는 두 가지가 되겠고요. 이때 하나, 둘, 셋 점을 고를 수 있죠. 그래서 사 더하기 육이니까 열 가지. 그래서 삼십분의 십이네요. 그럼 정답은 삼분의 일이 되겠죠. 삼분의 일. 네, 삼백오십일 번. 아홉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어 확인하고 다시 넣는 시행을 여러 번 반복했대요. 근데 여섯 번에 한 번꼴로 육분의 일이죠. 육분의 일꼴로 두 개 모두 흰 공이 나왔대요. 그러면 흰 공을 엑스개라고 하면은 아홉 번 중에 두 번을 뽑는데 흰 공을 두 번 뽑는 거죠. 흰 공만. 이게 육분의 일이라는 거죠. 그러면 구, 팔분의 x, x 마이너스 일이죠. x, x 마이너스 일은 육분의 구 곱하기 팔이니까 십이가 나오네요. 그러면 x는 사죠. 그래서 흰 공은 네 개다.
네, 삼백오십이 번. 어, 이게 생명표래요. 현재 사망 수준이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써있네요. 옳은 것만을 고르세요. 기역. 이십 세의 남자, 이십 세의 남자, 여기 있죠? 이십 세의 남자가 오십 년간 생존할 확률은 오십 년 뒤면 칠십 세죠. 생존할 확률 구만 구천삼백팔십구 명 중에서 팔만 천사백십구 명이 됐죠. 그러니까 이게 맞죠? 생존할 확률 이만큼 있었는데 지금 이만큼 살아있으니까. 니은 삼십 세의 여자 구만 구천이백팔십가 오십 년 동안 생존할 확률 오십 년 지나면 팔십 살 칠만 팔천사백사십삼이 되죠. 이거는 영 점 칠보다 작다. 영 점 칠보다 크죠? 딱 봐도 영 점 칠보다 크죠? 왜냐하면 음, 십만 분의 칠만 팔천사백사십삼 이러잖아요. 대소관계가 이렇게 정의가 되는데 지금 이게 영 점 칠보다 크기 때문에 당연히 영 점 칠보다 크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고, 디귿 사십 세의 여자가 이십 년 동안 생존할 확률. 사십 세의 여자가 이십 년 동안 생존하면 이렇게 되죠. 구팔칠육칠분의 구육공공사가 삼십 세가 삼십 년 동안 생존할 확률 구팔구공육분의 구일이삼삼. 딱 봐도 크죠? 그래서 디귿은 맞다. 그래서 기역 디귿의 삼 번이 정답이 되겠죠. 네, 삼백오십삼 번. 이거인 실수를 택할 때 이게 실근을 가질 확률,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짝수 공식 쓰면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요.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그러면 a가 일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a가 마이너스 사분의, 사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은 거죠. 그럼 전체는 지금 크기가 오인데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이보다 작은 거는 일이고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마이너스 삼보다 큰 건, 어, 사분의 구가 되겠네요. 그럼 이거를 사를 곱해서 정리하면 이십분의 사 더하기 구, 이십분의 십삼이네. 이십분의 십삼. 그래서 실근을 가질 확률은 이십분의 십삼이다. 삼백오십사 번. 내부에 임의로 점 P를 잡을 때 이게 예각 삼각형이 될 확률. 일단 비씨를 양 끝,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원을 그려요.
원을 그리면 그림이 잘 안 그려지네요. 어, 반지름이 이분의 일이니까 뭐 이쯤 있다고 하고 꼭지점이 끝점이 이 원 위에 있는 점은 직각삼각형이고 이 원 내부에 있으면 둔각삼각형이고 이 원 밖에 있어야 예각삼각형이 되죠. 그쵸? 그러면 전체 내부니까 넓이가 일이죠. 이때 사건, 사건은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인데 일에서 이 반원의 넓이만큼 빼줘야 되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알제곱 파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일 마이너스 팔분의 파이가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삼백오십오 번. 한 변의 길이가 이렇게 돼 있는 정삼각형 모양의 바닥이 있대요. 이런 바닥이 있어. 근데 뭐 이런 동전의 중심이 바닥 안으로 놓이도록 던진대요. 동전의 중시, 중심이 놓인다는 건 예를 들어 중심이 여기 있고 이렇게 생겨도 중심이 바닥 안에 놓인 거죠. 그렇죠? 이렇게 놓이도록 던진대요. 근데 동전이 바닥에 완전히 포함될 확률이라는 건 이, 이런 부분이 있으면 안 돼. 동전이 막 이렇게 다 들어가야 돼. 다 들어가야 돼. 이렇다는 거죠. 그러면 전체는 이 삼각형 안에 들어갈 확률이고 사건은 이렇게 빠져나오는 부분이 없이 들어가도록 하는 확률이죠. 이거는 답지의 설명이 제대로 잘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일단 전체는 여기 이 더하기 루트 삼이라는 이 전체 큰 삼각형 안에 들어가는 경우니까 사분의 일 루트 삼 에이제곱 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이게 전체에 들어갈 확률이, 전체에 들, 들어가는 이 넓이인데 사건은 중심이 이 완전히 포함이 되어야 돼요. 그럼 완전히 포함된다는 건 이렇게 제일 위로 갈 때는 이렇게까지 접할 수 있고 제일 밑으로 갈 때는 이렇게 이렇게 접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접할 때 여기가 직각, 직각이니까 반지름이 지금, 아니, 지름이 일이라 했어요. 그럼 반지름이 이분의 일이죠. 근데 직각에다가 여기 육십 도인데 이로 나누면 삼십 도죠. 그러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죠. 그래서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삼, 여기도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래서 이 작은 정삼각형 안에 동전의 중심이 들어가면 된다는 건데, 이때 작은 정, 정삼각형은 지금 한 변의 길이가 이 더하기 루트 삼에서 이분의 루트 삼을 두 번 더하니까 루트 삼이죠. 그러면 지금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이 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바닥의 넓이분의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이 더하기 루트 삼의 제곱 분의 사분의 루트 삼, 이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날아가고 이거를 전개하면 칠 더하기 사 루트 삼분의 사가 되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칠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을 곱해서 정리를 해주면 이십팔 마이너스 십육 루트 삼이라는 정답이 나와요. 꼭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A 더하기 B는 십이가 나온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죠.
네, 쉬었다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